에?
꾸몽님 바나나는 노란색이라니까요?
조용히 하세요. 바나나는 원래 하얗다.
그 유성님도 탈락인데. 아.
뭐냐면 오늘은 그냥 여기에 호퍼에다가 자기가 맘에 드는 아이템 일단 두 개를 넣어봐요.
마음에 드는 아이템 2 개요?
예.
시작하기 전에 말을 안 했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근데 어차피 랜덤으로 나올 거라서
그래도 최대한 무인도에 필요할 걸 가져갈 거 아니야.
뭔가 그게 더 재밌을 것 같긴 하다.
아니지? 아니지.
남이 뽑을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아, 내가 생각을 못했네.
과연 그럴까? 최대한 쓸데없는 게 뭘까?
그 최대한 쓸데없는 걸 본인이 뽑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씨.
아, 그럴 수 있지.
그니까요.
자, 이제 이거 마플님 탭이에요. 이제 나오는 거.
네.
아, 제 템이라고요?
네.
오, 뭐야!
예! 탈출!
뭐야? 너무 좋은 거잖아.
탈출! 이걸로 무인도를 탈출하겠습니다, 저는.
바다에 빠질 것 같은데요?
이지 아니요?
아버지, 그거 제가 그 의도로 넣은 거예요.
내 템, 내 템. 누가 똥 넣어놨냐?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또 좋지.
오케이,
어.
비료잖아, 비료. 내
유성.
아니
거야, 이제.
하얀색 유리.
농사 지을 수 있지. 아, 유리.
이거 누가 넣었어? 아, 이거 재미도 없는 거.
제발.
운터꺼. 응, 하얀색
뭐야 이거?
아, 뭐야.
테라코타. 양족의 가스트 눈물, 퇴비통, 내 머리.
내 거 하나도 안 나왔어. 양족이랑 가스 눈물 넣었는데. 아.
아, 똥 넣어놨는데 똥 구멍에 뽑았네.
아, 똥 왜?
아이, 비료!
아.
아, 비료 좋지, 좋지, 좋지.
농사를 지을 수 있죠. 아, 근데 무인도에서 농사를?
그러네.
아니, 저는 끝났다니까요. 저 이걸로 탈출하면 된다니까요.
아니죠. 그거 어차피 거리 제한이 있어서 아무것도 없으면 바다에 그냥 빠진다니까요? 마플리?
예? 이거 하나밖에 못 써요?
하나밖에 없는 거죠.
와, 이거 이것도 하나밖에 못 써요?
하나밖에 없죠.
뭐야, 그런 게 어딨어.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합니다. 자, 꾸몽님 한번 먼저 얘기 들어보도록 하죠. 과연 똥을 갖고, 아니지, 똥이 아니지.
아니, 똥, 아니, 똥 뭔데?
저건 갈색 염료입니다. 자, 그걸 어디다가 쓰실 건지.
갈색 염료네.
예.
갈색 염료네. 차라리 똥이 더 낫겠는데?
그러니까 똥은 그래도 쓸 데 있는데.
<laughs>
똥이 나을 것 같은데?
<laughs> 근데 갈색 염료네.
<laughs> 갈색 염료면 진짜 쓸데가 없는데 이거 어떡하지?
머리 염색하세요.
<coughs> 저 이거 누가 넣었는지 진짜 궁금하거든요.
SOS.
제가 넣었어요.
아니, 이거 뭐 주제로 말하기도 재미도 없고 쓸데도 없고.
그러라고 넣었어요.
아니, 이거 제가 말할 게 없잖아요.
그러라고 넣었어요.
네.
콘텐츠적으로 재미가 없는 걸
아,
아니지.
왜 넣어요?
그러면은
아니, 유성 거 완전 좋은 거야.
맞아, 유성 거 완전 좋은 거지.
유성 거 진짜 좋은 거야.
이거 유리로 깨부순 다음에 칼을
어디다 쓸 건데요?
그치, 깨부시면 안 돼.
만들어요.
그치, 그치.
오, 좋네.
내가 딱 그 생각을 했어.
진짜.
어.
그걸로 이제 물고기 잡고, 풀 헤쳐가고 좋네.
야, 너 유리 조각으로 물고기 잡아봐. <laughs> 어떻게 잡을 건데?
꾸몽님, 저는 이걸 가공해서 도끼를 만들겠습니다.
무인도에선 해야지. 어떻게 하고 말 건데? 손으로 깰 거냐?
네, 손으로 깨야죠.
차라리
열심히 다듬어야죠.
테라코타를?
네.
차라리 주변에 있는 돌을 주워 가지고 깨는 게 낫지 않을까?
그게 나을 수도.
제 유리도 마찬가지라니까요. 주변에 돌 쓰는 게 낫다고요.
아니지, 유리를 깨면은 유리가 날카로우니까.
유리는 날카롭잖아.
유리는 기본적으로 나뭇가지 같은 거를 또 힘들겠는데?
돌로 하는 게 낫다고, 돌로.
돌이 낫겠는데요?
이건 어떡하지?
이게 더 쓸데없어요, 이게.
머리 염색하 이거 SOS 쓰라니까요, 이걸로?
이걸로?
아, 그러네.
염료로?
갈색 염료로 SOS
예.
아니, 얼굴에 그 위장하면 되겠네, 그걸로.
나쁘지 않은데?
위장 좋네.
아, 야, 야생 동물들에게 위협을 받지 않게 위장?
네, 위장 크림.
아하.
아니, 저는 이게 지금 블록 크기가 사실 1m에 1m잖아요. 꾸몽이 엄청 크단 말이야. 잘게 잘게 뽀갠 다음에 SOS를 적고 기다리겠습니다.
근데 하얀색 테라코타라서 모래색에 덮이지 않을까요?
그건 몰라요.
저 이거는 그냥 갖다 알겠습니다. 주변에 있는 돌 주워서 야생할게요 저는.
아니 하나면 갈 수 있지.
나도 갖다 버릴게.
하나면 탈출 가능 아님?
아유 안 된대요. 거리 좀 자 내가 그거 얘기하니까 자꾸
아니지, 아니지, 마플. 그 무인도에 가끔씩 이제 배가 지나가. 그럼 이제 배로 던지는 거지.
아, 그 배에다가 <laughs> 던져.
맞네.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야.
맞네, 맞네.
그 배에다가 던질 것 같았으면은 그 배에 "살려주세요." 하면 소리가 닿지 않았을까?
아니야, 근데 배 소리 때문에 안 들릴 수도 있지. 배에 타 있으면 파도 소리랑.
아니야, 안 들려.
아, 그치, 그치. 그럴 수 있지.
엔더 진주가 얼마나 멀리 가는데 이거 한 칸에 1m면 몇백 미터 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차라리 저는 이 엔더 진주를 분해를 해서 제가 엔더맨이 되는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연구를 해야겠
아, 연구 좋은데?
상식적으로 가능하지 않는 이 세계의 기술이잖아.
근데 엔더맨은 물 싫어하잖아요.
이거를
<laughs> 아, 그냥 엔더맨 돼서 그 무인도에 살겠다.
거기서 정착하는 거죠.
잠깐만.
그렇죠.
아니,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냥 무인도 가가지고 엔더맨 잡으면 엔더진주 나오는 거 아니야?
무인도에 엔더맨이 있어요?
무인도에 엔더맨이 있어?
엔더 진주가 있다는 거는 엔더맨이 존재한다는 거고 엔더맨은 마인크래프트고 마인크래프트면 보트를 만들어서 탈출할 수 있네.
맞
그렇지.
야 너무 이지한 생각이었잖아.
야, 마크면은 손으로 나무 캐서 <laughs> 탈출할 수 있다고.
야 씨 나는 마크 세상이었네. 사실 모든 아이템을 그냥 갖다 버리고 돌을 주워서 나무를 캐겠습니다가 합리적일 것 같은.
주제를 바꾸자, 꾸몽. 한번 바꿔봐. 속으로.
야, 내가 주제 바꿔서 그럼 셋이서 할래?
아 그래 오케이.
자, 넣어보겠습니다.
오케이, 마플 아이템부터. 꿀.
꿀블럭.
마플 꿀.
꿀블럭.
오케이, 운터.
엄청커.
운터 왜 뭐야?
뭐야?
동물약.
동물약 나쁘잖아, 나쁘잖아.
동물약.
뭐지?
꾸몽 유성 거.
유성 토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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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자, 이번 주제는 뭐였냐면요.
네.
자신이 이제 애인에게 이제 결혼할 상황에서 프로포즈를 하게 된다면 줄 선물이었는데,
와 야 이거 진짜 최고야 이거.
와 이게 진짜 최고긴 해.
어?
토끼발, 동물약 어떡할 건데 너?
토끼발.
동물약.
예?
동물약.
<laughs> 죽일 거야?
뭐야 뭐 결혼하지 말자는 거 아니야?
야, 결혼할래 죽을래 이거야? <laughs>
그러네. 어 나도 그거야.
동물.
동물약.
토끼발 먹을래 결혼할래야.
<laughs> 야 너는
동물약.
자, 한 명씩 말해보시죠. 동물약 탈출했는데요. <laughs> 에?
아이 꾸몽님 저는 일단 굉장히 좋습니다.
아, 꿀.
이 꿀은 굉장히 비싼 꿀들이 있어요. 그것도 있고 예 꿀차 뭐 허니 뭐 많죠.
달달한 의미도 있고, 허니 이런 의미.
그쵸.
그런 의미로 약간 달달한 인생을 살자고 할 수도 있는 거지.
꿀!
그치, 그치.
꿀 같다. 더 말할 가치도 없습니다.
야, 동물약 어디 갔는데? 야.
지금 독 타러 갔잖아요 차에.
형님 토끼발이 짱이에요 이게.
에? 왜요?
프로포즈 100% 성공함.
<laughs> 해봐.
왜냐면 아니 봐봐요.
야, 해봐. 토끼발로.
피 뚝뚝 흐르는 토끼발을 갖고 가서 결혼을 안 하면 이렇게 된다.
아, 미쳤냐고. 도라이야? 그럼 신고하지 않을까?
<laughs>
야, 동물약 어디 갔는데?
고소 먹겠는데요 그거?
좋아!
왜?
꾸몽님, 이 동물약을 어떻게 써야 될지 계속 고민하고 왔습니다. 연구를 좀 했어요.
아니 차에 독 타고 왔다니까 얘.
자, 이 동물약을 우리 애인님한테 딱 보여주면서 내가 널 사랑하지 않으면 내가 이걸 먹겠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것도 고소 먹을 것 같은데.
이거 협박 아니에요?
아니, 내가 널 사랑하지 않으면이니까 이제 상대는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되지만 내가 만약에 안 사랑한다면 내가 이걸 자진해서 먹겠다 이런 거죠. 의지!
결혼해서도 이 마음이 변하면 내가 이 동물약을 먹겠다.
만약에 변하면 내가 이거 자진해서 먹겠다. 아니면 나를 먹여라!
다들 극단적이네요.
왜 상대방을 왜 살인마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운터?
먹여라는 뭐야?
나머지 템 뭐였냐?
뭐.
발효된 거미.
꾸몽님, 꾸몽님! 유성님이 꾸몽님 앞에서 동풀도 마셨는데 지금?
너 나 안 사랑해?
아니 그냥 먹어본 거야.
야, 이 와중에 <laughs> 보트 들어갔어.
와. <laughs> 보트 왜 넣었는데?
<laughs> 혹시나 내가 넣었는데 혹시나 또 어디 탈출하는 건가 해서.
<laughs>
<laughs>
발효된 거미눈, 좀비 생성. 야, 프로포즈 할 때 좀비 생성할 너무 좋겠다. <laughs>
아.
좀비를 물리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지.
예, 꿈블럭은 참고로 제가 넣었는데 쟤한테 나왔어요.
이거 왜 넣었는데, 근데?
아, 그냥 맛있어 보여서.
아니, 씨.
<laughs>
우와. 운
운터.
운터.
제발.
운터 공룡머리.
어 뭐야?
아!
공룡머리.
좋아, 좋아. 공룡 좋아.
공룡 좋지.
유성.
유성, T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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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건데? 씨.
마플, 가스트
마플 가스눈물.
가스의 눈물.
눈물.
난 내 거 뽑았네.
아.
뭐였어요 주제가?
자, 주제는 죽기 전에 정말 꼭 한번 사용해보고 싶은 물건이었는데요.
사용해보고 싶은 물건이요?
예, 공룡머리를 못 땄을 거.
아.
<laughs>
나 이렇게 할래.
야.
예, 말해봐요.
됐다.
<laughs> 썼다, 썼다.
아, 죽기 전에 꼭 써보고 싶어, 진짜?
아.
진짜. 진짜, 진짜.
진짜로?
응.
임종 직전에 그거 쓰고 이제 얘들아 난 간다 할 거야?
아, 나도 죽기 전에 꼭 써보고 싶은 게 있지.
제가 또 공룡 제일 좋아하잖아요.
가스트의 눈물을?
예, 있죠, 있죠, 있죠.
가스트의 눈물로 이제 물약 제조해서 쓰게? 겁내 오래 걸려.
좋았어. 좋아! 하.
음.
오,
근데 기억이 안 나네. 가스트 눈물 뭐였지?
나약함 아니냐?
아,
재생이네.
재생.
재생이네? 얘가 왜
죽기 전에
야.
재생이지?
<laughs> 죽지 않도록 재생할 건가요?
좋은데?
야, 씨, 죽기 전에 재생해서 다시 영생을 누릴 겁니다, 저는.
아주 좋은데?
<laughs> 영생을 누릴 거다?
<laughs> 예.
가스트의 눈물로?
잠깐만!
아, 좋네.
좋은데?
죽기 전에 유성 TNT?
너 뭐 할 거야?
TNT?
세상을 멸망시키겠다는 소리 아니야, 이거?
저요?
혼자 죽을 수 없다야, 이거 지금?
예, 같이 죽자. 그래, 가자.
<laughs> 혼자 죽을 수 없는 거냐고.
가자!
하!
근데 저희 한날 한시에 가야죠.
안 돼!
안 죽었는데요?
안 죽었네.
한 발 더 갈기면 돼요.
같이 죽자고? 죽기 전에?
아!
쓰레기야?
I'm 쓰레기.
안
안 죽었는데요?
왜 안 죽어요?
죽었는데요?
아니야, 죽었어, 죽었어.
오케이, 죽었다.
<laughs> 야, 이건 죽인 거잖아. <laughs>
오케이.
뭐야, 이건 살해인데?
한날 한시에 가자.
살해당했잖아.
오케이. 아, 그건 난 모르겠고.
난 죽지 않는 거고 운터는
죽기 직전에 운터는 침대에 누워가지고 공룡 탈 쏘고 나 이제 간다 하는 거고, 유성은 혼자 죽기 싫다고 나 같이 죽이는 거야, TNT로?
야, 좋다, 좋다.
쓰레기들 아니야 이거. <laughs>
왜 쓰레기예요 그게. 같이 갈 수도 있죠.
그러면은
쓰레기지.
같이 갈 수도 있죠.
그러면 꾸몽이 유성보다 1초 먼저 갑시다.
<laughs> 내가 먼저 가?
그래.
네.
그래.
야, 그럼 누구라도 데려가지 않을까 쟤는?
그럼 마플이지.
마플 재생한다니까?
저 영생할 거예요.
아, 영생한다고? 그럼 운터지.
운터, 아, 공룡머리 쓰고 있어야겠다 운터.
아, 너 공룡말 쓰고 있지?
꾸몽이 나보다 1초 먼저 죽기 전에 같이 데리고 가야겠다.
근데 죽기 직전이어 가지고 이거 터지는 동안에 죽어 가지고 못 볼 것 같은데.
유성이 제일 쓰레기네.
맞아요.
프로포즈 할 때 토끼발 주고.
유성님이 낙하.
맞아요.